한국 증시를요, 한마디로 좀 말씀드리면 가두리양식장 같습니다. 외국인들이 가두리로 딱 가다 놓고 갖고 노는 한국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추석 앞두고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도 여전히 방향성을 잡고 있지 못합니다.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봐도요, 삼성전자, SK하이닉스 어제 동시만기일 앞두고 좀 반등을 했는데요. 오늘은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. 또한 투자자 동향을 봐도요, 거래소 또한 코스닥 외국인들은 다 팔고 있습니다. 선물만 일부 조금 받쳐놓고요. 옵션 같은 경우도 콜옵션, 풀옵션 양매도 하면서 딱 지수를 가다 놓고 거기 안에서 주식들을 갖고 주식 간의 수익률 경쟁을 하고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. 뭐가 하나 튀면 뭐가 하나 떨어지면서 지수는 가다 놓고 종목 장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여전히 외국인 투자자 동향에 놀아나는 가두리양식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